2025년 6월 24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데 저희는 새 번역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묵상합니다. 아론 자손의 갈래는 다음과 같다. 아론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다. 나답과 아비후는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다. 그들에게는 아들이 없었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이 되었다. 다윗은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함께 아론 자손의 갈래를 만들어서 그들이 할 일에 따라 직무를 맡겼다. 엘르아살 자손 가운데서 족장이 될 만한 사람이 이다말 자손에서보다 더 많았으므로 엘르아살 자손을 그 가문을 따라 16명의 족장으로, 그리고 이다말 자손은 그 가문을 따라 8명의 족장으로 나누었다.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지도자들이 엘르아살 자손과 이다말 자손 가운데 모두 다 있으므로 이 두 가문을 제비 뽑아 공평하게 갈래를 나누었다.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지도자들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 가문의 지도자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엘르아살과 이다말 가문 가운데서 한 집씩 제비를 뽑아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였다. 첫째로 제비 뽑힌 사람은 여호야립이고, 둘째는 여다야이고, 셋째는 하림이고, 넷째는 스오림이고, 다섯째는 말기야이고, 여섯째는 미야민이고, 일곱째는 하고스이고, 여덟째는 아비야이고, 아홉째는 예수아이고, 열째는 스가냐이고, 열한째는 엘리아십이고, 열두째는 야김이고, 열셋째는 훗바이고, 열넷째는 예세브압이고, 열다섯째는 빌가이고, 열여섯째는 임멜이고, 열일곱째는 헤실이고, 열여덟째는 하피세스고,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이고, 스무째는 20째는 여헤스겔이고 21째는 야긴이고 22째는 가물이고 23째는 들라랴이고 24째는 마아시아이다. 그들은 하는 일에 따라 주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론을 시켜서 지시하신 규례대로 직무를 수행하였다. 나머지 레위 자손은 아므람의 자손인 수바엘과 수바엘의 자손인 예드야와 르하뱌의 가문에서 족장 르하뱌의 자손인 이시야와 이스할의 가문에서 슬로못 자손인 야핫과 헤브론의 아들 가운데서 맏아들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고 웃시엘의 자손인 미가와 미가의 자손인 사밀과 미가의 아후 이시야와 이시야의 자손인 스가랴와 므라리의 자손인 마흘리와 무시야이다. 또 야아시야의 아들인 부노가 있다. 므라리의 자손 야아시야 가문의 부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가 있고 마흘리 가문에는 엘르아살이 있다. 엘르아살에는 아들이 없다. 기스 가문의 기스의 아들 여라므엘이 있고 무시의 자손에서 마흘리와 에달과 여리못이 있다. 이들이 가문별로 등록된 레위 자손이다. 이들도 그들의 친족인 아론 자손과 마찬가지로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 레위 사람 가문의 족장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 가문의 종가이든 가장 작은 집이든 공평하게 제비를 뽑았다. 아멘. 공평하게 그리고 규례대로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아침에 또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루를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아론 자손 중 제사장 직무를 수행할 족장들, 즉 리더십의 질서를 세우는 장면입니다. 단순한 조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해진 중요한 질서입니다. 다윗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지도자들을 아론 자손과 레위 가문의 지도자들이 보는 앞에서 가문의 수에 따라 공평하게 선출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공평하게 그리고 규례대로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원칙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규례대로입니다. 본문은 아론의 자손 가운데 제사장 직분을 계승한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후손들이 등장합니다. 역대상 24장이 오늘 본문의 1절 말씀 보면 아론의 자손 계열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엘르아살 자손이 더 많았기 때문에 16명의 족장으로, 이다말 자손은 8명의 족장으로 나뉘어서 총 24명의 제사장 족장이 조직이 됩니다. 오늘 4절 말씀 보면 엘르아살 자손 가운데서 족장이 될 만한 사람 이다말 자손에서보다 더 많았으므로 엘르아 자손 그 가문에 따라 16명의 족장으로, 그리고 이다말의 자손은 그 가문에 따라 8명의 족장으로 나뉘었다. 아멘. 이 조직은 단순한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규례에 따른 질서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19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는 일에 따라 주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론을 시켜서 기시하신 규례대로 직무를 수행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규례에 따른 질서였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질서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지혜도 아니었고요. 사람의 세운 규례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에 따른 질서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그분의 방법대로 이루어져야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단순한 사람의 판단으로 되었다면 사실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하나님의 규례에 따른 질서가 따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비를 통하여서 공평하게 정하신 하나님의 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지도자들을 엘르아살 자손과 이다말 자손 가운데 모두 다 있으므로 이 두 가문을 제비보다 공평하게 갈리를 나누었다 합니다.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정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족장들의 순번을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닙니다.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공평하게 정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분열과 시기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방법을 통하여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그 뜻 가운데에 공평하게 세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 보면 이들도 그들의 친족인 아론 자손과 마찬가지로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 가문의 족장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 가문의 종가이든 가장 작은 집이든 공평하게 제비를 뽑았다. 아멘.
순번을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맡겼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분열과 시기가 일어나지 않도록 지혜로운 방법이었죠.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중요한 교훈입니다. 섬김이나 그 섬김의 순서나 직책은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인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정해져야 합니다. 물론 신뢰가 가며 이 성도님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 목회자의 바램 또한 있지만 사실은 공평하고 질서 있는 결정의 방식이 모두 다 공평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결정의 방식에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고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으로 함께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비 뽑아 하나님의 뜻에 맡긴 공평한 방법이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름이 불린 모든 족장은 바로 충성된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31절 아까 말씀 읽었던 사람들은 모두 다 충성된 자들이었습니다. 제비를 뽑아 뽑힌 이 족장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신의 순번을 따라 충성되게 섬겼습니다. 누가 앞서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큰 족장이든 작은 족장이든 큰 집이든 그렇지 않든 공평하게 제비를 뽑힌 그 맡겨진 자리 안에서 충성을 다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서를 통해서 우리의 충성과 겸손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자리가 아니라 자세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묵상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질서와 규례를 기꺼이 따르고 있는가? 내 감정과 내 생각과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 질서를 신뢰하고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가? 또 공평함과 신뢰, 공평함을 또 하나님 앞에 공평함을 신뢰하고 있는가? 혹시 경쟁을 앞세우지는 않는가? 하나님의 방식은 공평하게 나누는 것임을 믿고 섬김의 순서를 두고 시기하거나 비교하지는 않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게 맡겨진 그 자리에 충성을 다하고 있는가? 눈에 띄는 자리이든 보이지 않는 자리이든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그 마음으로 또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오늘 하루가 정말 내게 맡겨진 역할과 책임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에도 정성껏 해보는 실천이 그 충성의 시작임을 알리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어떤 결정과 순번이 있을 때 그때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공평하게 받아들이는 훈련을 우리는 해보아야 합니다. 혹시 내 마음의 자리나 인정에 대한 집착이 있다면 기도하며 내려놓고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그 충성에 집중을 해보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질서와 공평 가운데에 여러분들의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규례대로 순종하고 충성된 자를 통하여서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충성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